이창이 이긴다 10만원이라고요? <laughs> 잘생긴 OPA 비전이 왜 이러십니까? <laughs> 자, 미션 일단 적어놓도록 일단은 적어놓을게. 미션이니까 안 적을 순 없잖아요. <laughs> 자, 지금 현재 방출기를 지금 번개마법으로 제거했는데 방출기 한 개는 제거를 안 했고요. 지금 한 개만 제거했어요. 자, 그리고 바로 무적을 써가지고 분노 2개 깔고 7시 방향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거 로챔으로 홀 잡는 건가 이거? 바바킹하고 퀸은 지금 6시 쪽에서 3시 방향으로 올라가고, 제발 저기 위쪽이 정리가 좀 덜 되면 좋겠는데. 여기 클랜성, 아, 클랜성 일단 제거가 될 것 같고, 홀을 근데 또 일드가 잡아주겠네. 분노 하나 남아있고요. 자, 대공포가 지금 이제 일드를 잡아주고 있고, 자, 홀은 잡혔습니다만은 이제 남은 거는 로열 챔피언밖에 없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이거 봐, 이거 봐. 막은 거 맞지? 잠깐만. 자, 바바킹 죽었고 분노 깔알지만 이거는, 아, 자, 로챔, 아, 안돼, 안돼, 안돼. 그만해. 자, 로챔 스킬 쓰고 일단은 자, 해골 트랩 좋았어. 자, 해골 트랩 제발. 아, 제발 죽어라 로챔, 그만해라. 아, 제발 죽어. 안돼. 죽었어, 죽었어. 자, 죽었고 대공포 살아있으니까 일드 잡아내면서 <laughs> 막았어. 자, 방어에 성공합니다. 아, 수지 고마워. 일단 막았다. 수지 덕분에 방어를 했고요. 자, 지금 마루의 공격이 이제 들어왔어. 마루야, 완파하자. 자, 마루 12시 방향 5일. 오늘은 호그라이더 아니네, 마루. 자, 지금 홀 쪽 근처에서 5일을 하는 걸로 봐서는 이거 홀 잡고 진행을 할 것 같은데, 이거 5일로. 자, 일단 분위기 좋아. 자, 클랜성 나오면 좀 곤란한데? 저 벌룬이 그냥 터지면 좋겠는데 클랜성 나오면 안 돼. 아, 제발 클랜성 나오면 안 돼. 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다행히 안 나왔고요. 자, 그냥 분노 써주면서, 아이, 마루야, 분노 어디다 쓰냐. 아니, 워든, 아, 아이스, 아, 여기서 일단 아이스 하나 빠지고. 아이, 마루야, 힐러도 분노를 들어가게 해줘야지. 아, 이런 아마추어 같은 실수를 하고 있냐. 자, 일단 홀 잡아내고 일단 퀸을 끌어들입니다, 워든. 아, 이거 아이스 하나 빠진 게 좀 큰 것 같은데 이거. 자, 일단은 홀 잡았기 때문에 그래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자, 얼굴 넣어주고 이제 페카 본대 유닛 들어갑니다. 안쪽으로 들어와야 돼, 안쪽으로. 자, 안쪽으로 들어오죠. 자, 벌룬 넣어주면서 공공 체크하고. 자, 근데 힐러 한 마리 죽었고요. 여기서 무적 써야 돼. 무적 써야 돼. 무적 써야 돼, 마루야. 퀸, 야! 아우, 아우. 오, 일단 다행히 무적을 써주면서 퀸 일단 살아났어. 퀸 일단은 워든 석상 잡아내면서 살아냈고요. 힐러가 일단 퀸 피를 좀 채워주고 있습니다. 센터 쪽으로 일단 잘 돌아왔고요. 자, 퀸이 점프를, 아, 바바킹한테 걸리지 말고 일로 내려와. 바바, 퀸 내려와. 그렇지. 자, 퀸 일단 내려왔고요. 슈법은 다 죽었습니다만은, 자, 호그라이더 한 마리 합류해주고 바바킹 스킬 쓰면서 6쪽 정리해주고 있고요. 힐러가 퀸한테 붙어있어. 점프 타고 넘어가서 스킬 쓰면은 투석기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고요. 로얄 챔피언 스킬이 이거 완파해. 끝났어 이거. 자, 귀신. <laughs> 자, 귀신 첫 번째 공격 완파 된 것 같죠? 자, 일단은 첫 번째 공격 귀신. 자, 완파 들고 오면서 한 개 차이로 앞서 나갑니다. 아, 약간 이 감정은 뭐지? 일단 귀신이 이겨서 좋긴 한데 <laughs> 자, 상대방 니창 댄스 공격 들어옵니다. 저를 지칭하는 말인데, 이 소년이 저번에 그 1군하고 할 때 받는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도 공격을 들어오는데, 지금 아, 벌써 지금 번개라벌인데 지금 투석기하고 석궁 그리고 아처타워 제거됐습니다.
와, 이거 자이언트 몸빵 대주면서 홀을 그냥 너무 쉽게 날려주는 게 아닌가 싶은데, 자, 퀸으로 홀을 그냥 쉽게 잡아버리고요. 자, 이제 바바킹 넣어주면서 이제 퀸 몸빵을 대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클랜성이 반응해가지고 퀸 쪽으로 가면서 퀸이 죽었으면 좋겠어. 헤드헌터 간다. 헤드헌터 가지. 아, 번개마법 써주네. 자, 번개마법으로 헤드헌터 잡아버렸고, 라바를 일단 퀸이 잡고 있는 상태에서 바바킹이 9시 방으로 들어갑니다. 자, 싱글 인페르노 타워 잘 잡아냈고요. 독마법 깔아주면서 라바펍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돌풍선 넣어주면서 아이스하운드와 라바 그리고 벌룬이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미니언도 투입해주고 라벌이 돌아갑니다. 로얄 챔피언도 라벌과 함께 돌려주고요. 자, 그리고 이제 돌풍선은 저기 멀티 쪽으로 안 가고 계속 빙빙 돌면 좋겠는데 라벌은 5시 방향으로도 또 들어갑니다. 무적을 여기서 써주면서 로얄 챔피언하고 아처 퀸을 또 잡을 걸로 보이고요. 로얄 챔피언은 잡혔고 아처 퀸도 잡고 있습니다. 센터 쪽에 멀티가 지금 제거가 안 됐는데 로얄 챔피언 스킬이 남아있거든요. 로챔이 아마 저 위쪽으로 올라가주면서 잡아줘야 되는데 일단 투석기로 갔다가 일단 아래로 내려옵니다. 자, 지금 센터 쪽에는 멀티가 아주 힘을 내주고 있는데 아, 병력이 너무 많네요. 로챔 스킬도 남아있고 또 퀸은 아직까지 살아있네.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또 완파가 되네요. 소년이 완파를 들고 오면서 소년은 완파를 들고 왔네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자, 동점이 됐고요. 이제 귀신 두 번째 공격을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그라이더 잘 쓰시는 포에버님 공격입니다. 자, 벌룬으로 체크해주고 비행선으로 홀 잡으러 갑니다. 이거는 이제 분노를 깔아서 잡아주겠죠. 자, 퀸까지 조금 때려주면 좋겠는데, 자, 한 방이라도 때렸어요. 한 방 때렸고요. 자, 주변에 있는 방타 조금 좀 제거를 해줬습니다. 상대방도 지금 공격이 들어왔는데 일단 이거 보고 보도록 할게요. 자, 헤드헌터 라바가 나왔는데 독마법 깔아주고 빠르게 제거를 할 걸로 보입니다. 해보 나이스데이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라바펍을 잡고 있는 퀸이고, 이제 퀸은 3시 쪽으로 올라가다가 지금 슈퍼 울프 보이시죠? 3마리나 있습니다. 이 저장고가 제거가 됐을 때 아마 슈퍼 울프가 투입이 되는 게 아니고 그냥 먼저 뚫어주네요. 그냥 뚫어주고 바바킹 투입해주면서 길 정리합니다. 이렇게 되면 그 다음 벽도 열고 그 다음 벽도 열면서 퀸이를 이제 진행시켜주겠다는 거죠. 자, 바바킹 일단 길 정리 좋아요. 헤드헌터를 지금 이제 한 마리를 넣어주는 게 좋겠죠. 그렇죠. 분노를 또 같이 넣어줘야 돼. 자, 슈퍼 울프가 벽을 뚫어줬고 일단 바바킹을 잡아내고 있습니다. 분노를 깔거나 해야 돼 이거. 자, 퀸이 지금 한 방 맞았기 때문에 굳이 퀸으로 바로 잡아줄 수는 있어요. 방타가 지금 퀸을 공격하지 않기 때문에, 자, 분노 깔아주면서 아처퀸 잡아줄 걸로 보이고, 이제 호그라이더가 투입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퀸이 이제 이 저장고가 제거가 됐을 때, 슈퍼 울프 넣어주면은 클랜 성벽 뚫을 수 있고요. 자, 호그라이더 무적 써주면서 상대방 퀸, 상대방 로챔 잡아주고 있습니다. 자, 저장고가 제거가 됐을 때 이제 슈퍼 울프가 투입이 돼야 되는데 슈퍼 울프 일단 투입이 안 되고 있고요. 예비로 가지고 오셨을 수도 있어요. 자, 분노를 오히려 지금 호그라이더 쪽에 깔아주면서 진행을 시키고 있어요. 자, 지금 힐 마법은 다 썼고요. 자, 호그라이더가 그렇게 많진 않거든요. 자, 추가 호그라이더 지금 투입해주면서 로얄 챔피언 스킬에다가, 자, 로챔 스킬 지금 써가지고 싱글로 바로 향하게 하는 게 낫지 않은가? 그쵸? 자, 스킬 쓰고요. 싱글로 향하게 합니다. 이렇게 되면 싱글 잡아줄 수 있고 퀸이 벽을 치고 들어가서 멀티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완파 들고 옵니다. 역시 호그라이더. 야, 포이버님 진짜 호그라이더 진짜 잘 쓰시는 것 같아. 야, 진짜 퀸일 호그라이더 마스터야, 마스터. 와, 깔끔하게. 저번에도 호그라이더 다 죽었지만은 이제 퀸이 끝까지 살아남으면서 완파가 들고 오셨었는데, 자, 이번에도 자, 귀신 세 번째 공격 완파 들고 오면서 다시 한 개차로 도망가고요. 자, 이제 니창 댄스 공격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자, 메타님이 일단은 여기서 일단 완파를 당하네요. 니창 댄스 세 번째 공격도 완파가 되면서 이렇게 되면은 <laughs> 앞서 나가고 있었는데 바로 역전을 또 당하고 맙니다. 퍼센트 유지는 똑같고요. 24%로 유지가 됩니다. 아, 이렇게 되면 나 진짜, 어떡하냐, 나 진짜. <laughs> 큰일 났네. 아, 어떡해. 양해 말씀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 팽맹냥님의 조합은 번개, 예패, 그 다음에 호그라이더도 9마리가 있어요. 예패로, 그 다음, 예패로 하고 난 뒤 호그라이더 투입을 나중에 로얄 챔피언 쓸 때 같이 넣어주시려는 건가? 비행선입니다. 그리고 팽회장님이 지금 여기 자 예패 투입이 되고 있고요. 3시 방향으로 바바킹 길정리 들어갔습니다. 추영님도 반응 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자, 이제 슈퍼 울프 들어가면서 벽을 열고요. 뒤쪽 벽을 열어야죠. 그렇죠. 뒤쪽 벽 열고 이제 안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곧 무적을 지금 쓰는 게 벌룬도 살려주면서 좋지 않을까 싶은데, 자, 일단 벌룬은 녹았고요. 자, 비행선에 무적을 사용해주기 위해서 지금 늦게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자, 점프 깔고 이제 뭐 무적 타이밍 좋아. 홀로 이제 비행선이 갔고, 근데 지금 비행선 마법이 없는데, 자, 토네이도 트랩 나왔지만은 다행히 검콩이 일단 제거가 되면서 토네이도 트랩 나왔어. 큰일 날 뻔했다. 자, 홀 쪽에 떨어지고요. 일단은 예패가 가운데 쪽 잘 돌았어요. 그리고 홀은 예티와 도둑고블린 나오면 잡아줬고, 6시 쪽으로 이제 예티들이 향하고 있어요. 로얄 챔피언도 아직 스킬이 남아있고요. 아직 얼굴 한 마리, 호그 3마리 남아있어. 오, 좋다, 좋다. 자, 호그라이더 앞쪽에서 몸빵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로얄 챔피언이 이제 싱글을 잡아줄 수 있겠죠? 자, 스킬 썼고요. 자, 잡아줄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다른 분들도 그 관련된 얘기 그냥 그만해 주시고요. 다 같이 강퇴하겠습니다 하시면은. 자, 지금 여기 퀸 스킬 남아있고 힐러가 두 마리가 붙어있기 때문에, 자, 이것도 완파죠. 이렇게 되면은, 자, <laughs> 귀신. 자, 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한 개 차로 다시 도망갑니다, 귀신. 오늘 왜 이래, 오늘. 니창 댄스 이기면은 다음 라운드 진출할 수 있는데, 야, 이거 씨. 니창 댄스 완파 못했으면 좋겠다, 제발 막공에서. 아, 근데 퍼센트 차이가 있어가지고 다 불안한데, 큰일 났다, 이거. 자, 깔끔하게 예패 호그라이더 조합이라고 할 수 있죠. 비행선을 시즈 머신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호그라이더를 9마리 투입해준 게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니창 댄스가 또 공격이 들어왔는데, 아, 드벌로 완파를 했고요. <laughs> 나 진짜 미치겠네, 진짜 이거. 자, 이제 홀 쪽으로 바바킹하고 퀸 넣어주면서 일단 홀을 제거하고, 퀸을 왼쪽으로 보내주면서 슈퍼 울브로 벽을 열고요. 싱글 인페르노 타워와 멀티 인페르노 타워가 있는 쪽으로 퀸을 일단 보내줍니다. 근데 뭐 울브를 뚫어줬다는 거는 조금이라도 제거해주려고 한 것 같은데 일단은 제거가 안 됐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드벌이 3시, 4시, 5시 방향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독마법 깔아주면서 헤드헌터 잡아주고 여기서 이제 무적을 사용해주면서 로얄 챔피언과 아처킹 그리고 방타들을 정리하면서 진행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센터로 들어와서는 아이스 마법 써주면서 독수리 타워까지 잡아냈고요. 로얄 챔피언을 지금 7시 방향으로 넣어주면서 싱글 인페르노 타워를 투명 마법 쓰면서 잡아줬습니다. 이게 드래곤 피가 없는데 이게 됐다고? 자, 멀티를 스킬 쓰면서 잡아줬던 것 같고, 아이스 마법 하나 안 써도 완파가 됐던 공격이네요. 깔끔한 드벌 공격으로 이제 공격을 들어왔고, <laughs> 자, 이제 니창 댄스와 이제 귀신의 마지막 공격이 남아있는데 재공격하고, 그리고 야, 저도 5번을 가는데 이놈도 5번을 저한테가 아니네. 마지막 공격자도 5번이고 마지막 방어자도 5번입니다. 자, 저는 이제 5분 안쪽으로 들어오면은 이제 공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근데 퍼센트 차이가 24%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제가 완파를 하고 니창 댄스가 완파를 못해야 됩니다. 그래야 승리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고요. 제가 완파를 못한다 하더라도 퍼센트가 높으면 괜찮은데,
5,000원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별 한 개당 5,000원
아, 오동건님 감사합니다. 별 한 개당 5,000원. 아, 예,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별 한 개당 5,000원. <laughs> 진짜.
2,000원 감사합니다.
아이, 강기님 감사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번개마법 2개, 여기 번개마법 2개 써고, 아, 번개 2개, 번개 3개 쓰고요. 아, 말 더듬기, 아, 자, 큰일 났다. 자, 지진 마법을 여기다 써가지고, <laughs> 멀티 체력 깎습니다. 투석기를 잡아주고요. 그리고 도둑 고블린으로 이거 자르고요. 이거 저장고 자르고 도둑 고블린으로 또 이거 하나 잘라줍니다. 여기 사이로 월부 넣어가지고 벽을 뚫고요. 그 다음에 얼굴 3마리 넣고 0파트가 진행이 됩니다. 로얄 챔피언은 독수리 타워 쪽으로 넣어줄 거고요. 바바킹하고 퀸이 여기 진행할 때 여기 벌룬 넣어가지고 헤드헌터 뺄 겁니다. 뭐 슈퍼 미니언 나올 수도 있는데 슈퍼 미니언 나오면 독마법으로 잡아주고, 그리고 라벌은 9시 방향으로 돌아갑니다. 로얄 챔피언은 헤드헌터로 잡고요. 비행선으로 홀 잡는 설계입니다. 갈게요. 아, 제발. 손 떨려. 어떡해. 헤드헌터, 헤드헌터. 그렇지, 헤드헌터만 나왔어. 헤드헌터만 나왔어. 가자, 가자, 가자. 아, 좋아. 간다, 간다, 간다. 이 벌써 끝났어, 끝났어. 아, 이거 안 파네. 끝났네. 아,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돼, 그래도. 몰라. 잠깐만. 야, 빨콩, 제발. 오! 오! 아, 제발, 이 상대방만 완파 안 하면 돼. 상대방만 완파 안 하면 이기는데. 일단 완파입니다, 완파. 일단 완파고요. 아, 제발, 제발, 완파 못했어라, 제발. 부탁이다. 상대방만 이별하면 돼. 자, 이렇게 되면서 일단 역전을 했는데, 이제 니창 댄스 상대방 공격을 봐야 됩니다. 제발 이별이면 저희가 이기는 겁니다. 뭐야 이거? 완파했어? 완파했네요. <laughs> 아, 완파했네. 아, 아니 99%라도 하지 좀. 아, 자, 일단은 여기 자 라벌인데 지금 뭐 2번계에다가 해골 마법에다가
오동건님 슈퍼채팅 15,000원.
투명 마법에다가 일단 가지고 왔는데, 아, 오동건님 감사합니다. 아, 이거 이기면서 받아야 되는 건데, 아. <laughs> 아, 오동건님 감사드리고, 아, 이거 너무 아쉽네요. 자, 지금 손이 아직도 떨리는데. <laughs> 손이 아직도 떨려. 자, 일단 투명 마법 사용해주면서 싱글 인페르노 타워 잡으러 갑니다. 잡으러 가고요. 바바킹은 12시 방, 아.
슈퍼채팅 10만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어떡해, 이거. 아, 일단 좋아야지, 일단. <laughs> 오케이, 비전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비전님. <laughs> 아, 이거 울어야 돼, 무슨. 아, 나 진짜. 아, 오케이, 비전님, 감사드리고요. <laughs> 아. <laughs> 아. <laughs> 아이, 지금 울고 있는 거 안 보입니까, 지금? 아, 감사드리고요. 일단은 니창 댄스 승리 시 이제 10만원 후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 감사하다고 해야죠, 그러면. 감사 안 합니다, 합니까? 아이, 또 이분들 또 몰고 가시네, 또. 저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여러분들. 결과에 승복을 하고 하는 거죠, 지금. 결과에 승복을 해야죠. 승복할 줄 아는 자가, 어? <laughs> 아, 이 상대방이 너무 잘했네요, 이거. 아, 진짜 니창 댄스 만나가지고 4완을 했는데도 지네. 아, 이렇게 되면 이제 귀신은 조 2등이 계속 유지가 될 것 같고, 니창 댄스가 1등을 유지하게 됩니다.